지능형 플랫폼을 내장한 엠투엠 단말들이 자율적으로 소셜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상호 간 지식과 정보의 협업을 통해 능동적인 엠투엠 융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차세대 지능형 엠투엠 서비스. 지능화된 스마트폰이 개인 비서 역할을 수행하며 사용자의 상황에 따라 가장 적절한 서비스를 효율적으로 제공합니다. 손바닥 안에서 이루어지는 편리한 생활. 지능형 개인 비서 서비스. 장치들이 협력하여 잠을 깨우는 지능형 알람 서비스. 스마트폰 알람이 두세 번 울려도 사용자가 잠에서 깨지 않으면 방 안에 있는 홈카메라나 스마트 티비, 스마트 오디오들이 서로 협력하여 사용자의 깊은 잠을 깨웁니다.
Hi, my name is Eddie George with the Tennessee Titans. And thanks for everything.
스마트폰은 알람 상황을 알려주고 홈카메라는 사용자의 움직임을 감지하고 스마트 티비나 스마트 오디오는 사용자 선호 채널이나 음악을 자동으로 켜는 등 상황에 맞게 각자의 할 일을 합니다. 검색 없이 자동으로 알려주는 대중교통 알림 서비스. 외출 시 사용자가 별도의 대중교통 정보를 검색하지 않아도 도착 정보, 현재 위치, 좌석의 수 등의 정보를 사용자의 스마트폰을 통해 자동으로 전달되는 빠르고 편리한 서비스입니다. 부재중 상태나 출퇴근 스케줄을 파악하는 직원 부재중 체크, 업무시간 자동 기록 서비스. 직원 부재중 체크 서비스는 사내 모든 직원의 스마트폰이 에이피에 연결되어 있어 사용자가 찾고자 하는 직원이 현재 근무 중인지 외근 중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업무시간 자동 기록 서비스를 통해 사용자의 단순 출입 기록을 벗어나 홈기기와 회사 출입 보안 장치, 스마트폰 등이 서로 정보 교환을 함으로써 사용자의 업무 시간을 체크합니다. 이와 같은 기능을 통해 사용자는 보다 효율적으로 스케줄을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최적의 메뉴를 제시하고 주문하는 푸드코치 서비스. 식당 방문 시 사용자의 스마트폰이 자주 가는 식당의 포스 단말과 소셜 네트워크를 형성하게 됩니다. 네트워크를 형성한 스마트폰을 통해 사용자는 각 식당에 대한 메뉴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가 이전에 섭취한 음식과 현재 건강 상태를 분석하여 최적의 메뉴를 추천하고 스마트폰을 통해 간단하게 주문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사용자의 스케줄에 따라 자동으로 안내하는 길 안내 설정 서비스. 외부 일정으로 사용자가 자동차에 탑승할 경우 별도의 내비게이션 입력이 필요 없으며 사용자의 스마트폰 일정에 명시되어 있는 목적지가 자동으로 전달되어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명함 정보를 자동으로 교환하는 다자간 명함 교환 서비스. 회의에 참석한 사람들의 스마트폰이 서로 소셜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참석자들의 전자 명함 목록이 자동으로 스마트폰에 표시되어 추가하고 싶은 참석자를 선택해 자신의 스마트폰 연락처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운동량을 분석해 지원하는 헬스코치 서비스. 운동 시 기존의 운동 이력과 건강 상태에 따라 운동 시작 전 금일 권장 운동량을 추천하여 각 운동기구의 디스플레이를 통해 권장 운동량을 표시해 줌으로써 체계적인 운동법을 제시합니다. 사용자를 자동으로 인식하여 방문자를 알려주는 방문자 확인 서비스. 방문자 방문 시 주방, 거실, 화장실 등 사용자 근처에 있는 기기에서 영상 및 사진을 통해 방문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성을 통해 출입문을 열어줌으로써 사용자의 불편함을 최소화합니다. 지능형 개인 비서 서비스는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사용자가 만나는 주변의 장치들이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됨으로써 가능하게 됩니다. 모다정보통신의 사물 인터넷 기술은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현실로 만들어드립니다.